랜덤 뽑기 알피지! 어서 오게나 모험가여. 랜덤 뽑기 알피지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하네. 우선 모험은 정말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동료부터 모아오렴. 바로 이곳이 이제 다양한 영웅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네. 자, 이곳에서 이십 번의 뽑기를 통해서 칠성 영웅을 만나볼 거라네. 자, 준비가 됐다면 아래 버튼을 눌러보렴.
아프다.
아, 진짜 아프다.
짜요 짜요 짜요.
이 검이 엑스칼리버? 그렇다네.
오, 새로운 용사의 탄생이야! 빙칠빙칠 빙칠리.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깊은 잠에 빠집니다. 레드선.
저기요.
현장 단속 나왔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군.
쌤, 숙제 있었는데요.
뭐야? 임마. 찍어버려. 삼, 사, 오, 일, 이 정답은 과연 왜?
엑스칼리버. 공주는 내 손으로 구하지.
빙칠빙칠 빙칠리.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내 거라고! 아, 내 거라고! 내 거라고! 잡고 뒤집기! 이때 뒤집어야 맛있어요.
비실비실 비실이.
살인이군. 내 생각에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침투계의 레전드.
정의의 힘으로 이제부터 나한테 맡겨.
일어나라. 일어나라. 거 불 켜고 니들이 어둠의 자식들이야? 이십 번에 다 실패하다니 너무 똥손이잖아! 하는 수 없지. 이리로 와보게. 이거 너한테만 주는 건데 둘 중 하나만 골라보렴. 빨리. 빙칠 빙칠.
하나, 둘, 셋, 야! 오사 전우치올시다. 자, 칠성을 뽑았으니 이젠 강화를 해야 된다니. 강화는 대장장이한테 할 수 있는데 대장장이가 물고기를 좋아한다고 했으니 자, 물고기를 잡아가렴.
너가 그 뭐가 다브렉이야? 얘기 들었어. 강화 어렵다며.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 알지? 아이, 뭐 이런 걸 다 주고 그러냐? 우리 사이 그냥 믿고 가는 거지. 그렇다면 나도 이 강화 재료를 줄 테니 강화기로 강화를 해보겠나?
안녕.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날 백수로 지켜줘.
아침이 되었습니다. 일어난다. 더 잔다.
아, 졸리다. 너무 졸려.
너무 졸린 당신. 밥 먹는다.
아,
공부한다. 다시 눕는다.
아, 잠 깰 겸 밥 먹어야겠다. 어떻게 먹지?
밥을 먹으려는 당신. 차려 먹는다. 시켜 먹는다. 엄마를 부른다.
좋았어. 내가 만드는 거야. 요리 완성. 응?
한 입 먹어본 당신. 음식의 맛은? 맛있다. 맛없다.
아, 맛없어. 대파가 진돗개 아닌 것 같은데. 마늘도 의성게 아닌 것 같고 돼지고기도 한돈이 아닌 것. 난 이제 음식평론가.
아침이 되었습니다. 일어난다. 더
아, 졸리다. 너무 졸려.
너무 졸린 당신. 밥 먹는다.
아,
공부한다. 다시 눕는다.
아, 잠 깰 겸 밥 먹어야겠다. 어떻게 먹지?
밥을 먹으려는 당신. 차려 먹는다. 시켜 먹는다. 엄마를
배달시켜야지. 왜 이렇게 늦게 와? 내가 더 빠르겠네. 난 이제 배달원.
일어난다. 더 공부한다.
아,
다시 먹는다. 엄마를 부른다.
엄마.
을 한다. 억지로 약속을 만든다.
아우, 집에만 있고, 아우, 하는 것도 없고, 아우, 밖에 안 나가고, 아우, 이 뭔 스토리야!
어, 나 왜 안 아프지? 어쩌면 꽤 맷집이 좋을지도. 난 이제 복싱 선수.
일어난다.
아,
공부한다. 다시 눕 먹는다. 엄마를 부르
엄마, 나 배고파.
아, 오늘도 약속 없이 집에만 있어?
어? 어...
약속이 없는 당신. 솔직하게 없다고 한다. 있다고 거짓말을 한다. 억지로 약속을 만든다.
어, 약속 있어요. 동희야, 피씨방 갈래?
어, 나 이미 피씨방임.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어?
무엇인가 발견한 당신. 뭘까요? 개, 돈, 소매치기범.
아, 아, 저 사람 잡아주세요!
범인을 쫓아온 당신! 잡는다. 안 잡는다.
되게 느리시네요. 나 왜 이렇게 빠르지? 난 이제 단거리 육상 선수.
아침이 되었습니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공부한다. 다시 눕는다. 먹는다. 엄마를 부른다.
엄마.
를 한다. 억지로 약속을 마...
어.
소매치기범.
헤이 뽀삐.
일어난다.